27살 서버 OB 박재현 98년생.
27살 YB 웹파트 이예림.
서버파트 OB 03년생 현예진.
파트 YB 03년생 윤신진.
저는 iOS YB 97년생 이명진.
안드로이드 파트 OB요. 98년생 우상욱입니다.
iOS 파트 YB 04년생 김민석.
저는 안드로이드 파트 Y 03년생 송혜은.
기획 파트 OB 99년생 변상우.
디자인 파트 34기 YB 98년생 김도훈입니다.
기획 파트 YB 03년생 서지우.
디자인 파트 YB 03년생 박하령.
당신의 인생 첫 핸드폰 기종은 무엇인가요?
저는 햅틱 팝이라고 옛날 핸드폰이 있습니다.
고아라폰 화이트.
핑크 색깔 터치폰인데 이름 기억이 잘 안 나요.
슬리퍼.
초콜릿 폰 썼습니다.
저는 그 코비폰.
알죠, 알지.
초록 색깔. 그거 썼습니다.
LG 옵티머스.
쿠키폰을 썼습니다.
처음 접했어요.
이따 5시에 호떡집에서 불이 날 거예요. 아시나요?
전 압니다. 저는 몰라요.
저 모릅니다.
충격적.